이번에도 백 퍼센트 가면 자, 크립토닷컴 체인인데요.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페이코인과 위믹스를 방송하고 난 직후에 주식들이 다 백 퍼센트, 뭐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버렸죠. 그래서 세 번째가 상당히 좀 부담스러웠는데요. 특히나 이 페이코인이나 위믹스는 신규 체인이라는 이런 특수성은 좀 주식으로 지금 소형주에 좀 가깝다고 하면 이 크립토닷컴 체인은 어떻게 보면 좀 대형주에 가깝다고 봐야 되나요. 그래서 분명히 차이는 있지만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재료적인 측면을 봤을 때 다음 주가 좀 기대가 된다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인 크립토닷컴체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립토닷컴체인 디지털 자산을 이용한 결제 플랫폼을 구축하고자 하는 그런 코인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디지털 자산으로도 무료로 대금을 지불하고 지불받는 최상의 방법을 제공한다. 목표, 금전적인 인센티브, 상인의 거래 비용 무료, 무료가 조금은 있습니다. 분산화된 거래 처리 프로토콜 등을 제공한다. 자, 이런 부분 계속 제가 방송에 언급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총 발행 한도가 무려 천억 개입니다. 정말 이것만 보면 제가 이 코인을 참 하고 싶지가 않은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제가 이 코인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라는 거. 방송 계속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크립토닷컴 스타벅스 실제 사용 사례입니다. 뭐 제가 올린 건 아닌데요. 어, 제가 이렇게 매뉴큐를 칠 시간이 없지 않겠습니까? 자, 보시면 이 크립토닷컴 체인을 위해서 스타벅스에서 빵을 사서 이렇게 결제하는 내용을 올렸는데, 이렇게 실제적으로 스타벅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이 크립토닷컴 페이코인도 보셨지 않습니까? 실제 사용이 가능하냐 안 하냐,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크립토닷컴 최대 장점은 비자와 연장되는 이 직불카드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를 미리 충전시켜 놓고 나서 결제를 하면 법정화폐로 전환되어 상점에게 돈이 송금됩니다. 그리고 이 payback 보상, 판매자가 매우 저렴한 약 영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만 지불하는, 자, 서로 윈윈 전략입니다. 자, 이 크립토닷컴 체인은 소비자에게 다양한 유인을 제공해 더 많은 소비자들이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 기반의 자체 암호화폐 크립토닷컴 토큰을 활발하게 사용 만드는 게 가장 큰 핵심 전략인데요. 자, 이 크립토닷컴을 직불카드 서비스 크립토카드를 결제할 때마다 많게는 결제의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crypto를 즉각 카드 이용자에 돌려주는 payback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등급에 따라서 스포티파이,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등의 구독 서비스를 비용을 백 퍼센트 보시. 자, 만약 넷플릭스를 우리나라에서 보신 분들 정말 많지 않습니까? 이분들 어 그래? 그러면 나 이거 쓰면 비용이 공짜다? 특히 젊은 층에게 각각을 받을까 안 받을까? 그리고 한국에서는 지난 사월부터 이마트, 코스트코, 맥도날드, 도미노피자 브랜드를 이용한 다양한 카드 등급과 관계없이 무조건 결제의 십 퍼센트를 crypto로 돌려주는 이벤트를 하게 됐다.
자, 물론 조건이 있습니다. crypto 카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네트워크에서 육 개월 이상 예치를 해야 돼. 가만히 놔둔다면 좀 불안하죠. 근데 자, 예치기간 동안 판매할 수 없는 대신 연 십팔 퍼센트, 이게 말이 됩니까? 연 십팔 퍼센트 이자가 붙는다는 거죠. 많은 사람이 카드를 발급해서 이 crypto 가격이 높게 유지도 crypto 가격의 상승이 카드 혜택을 증폭시켜 다른 신규 가입자 유혹시켜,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혜택도 점점점 늘어나고 가격도 올라간다는 거죠. 물론 요 기사는 작년 기준입니다. 자, 코인마켓 기준 작년 구월 이십구일 보면 전체 암호화폐 좀 십이입니다. 지금은 다른 화폐가 상승을 많이 해서 가격이 좀 떨어졌을 것 같아요. 순위가 좀 떨어졌을 것 같은데요. 자, 앞으로 계속 어떤 쪽 크립토닷컴을 제가 계속 이렇게 설명을 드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립토닷컴 씨이오 크리스 마자렉이 크립토닷컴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자, 전자지갑 역할을 하는 스마트폰 모바일 앱, 그리고 직불카드, 암호화폐 거래소 크립토닷컴 페이, 그리고 마지막에 이 부분은 핵심입니다. 탈중앙 지향 거래소 DeFi 수사까지 크게 네 가지 사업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한국어 버전이 출시를 했는데 그만큼 한국어 시장에 관심이 많다는 거죠. 자, 보시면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네 번째로 한국어 언어를 추가한 이유는 암호화폐 보급률이 정말 높기 때문에, 특히 우리 젊은 층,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터넷이 정말 <laughs> 잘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이유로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현재 고객이 삼백만, 이제 작년 이게 한 오월 정도 됐을 겁니다. 현재 삼백만 정도가 전체 구십팔 퍼센트 비트코인을 사서 계속 보-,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이 쓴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헤지펀드, 이 사람들은 어디로 또 연결이 돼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연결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걸 하는 거니까요. 제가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사용자 일 점 팔 퍼센트. 자, 이천십구 년 구월에 천만 명, 일 년 만에 삼백만 명, 이게 숫자가 계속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나옵니다. 자, 그리고 항상 이 가상화폐는 보면 시장 규모에 비해서 보험가입니다. 보험가 턱없이 부족한데요. 지금 피해액이 사십오억 달러에 달해 피해복구 어려운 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크립토닷컴체인 같은 경우 현재 일억 오천만 달러의 보험을 확보한 상태고요. 최대 삼억 육천만 달러 보험 규모 확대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나 이 크립토닷컴이 이천십칠 년도에 국내 말고요. 그때 시장 급등으로 잠시 거래 정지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이 크립토닷컴체인 같은 이분을 더욱 더 확대해서 그분이 좀 사고를 일어났던 걸 나 우리 확실하게 보장을 해줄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알리려고 하는 부분 안전장치가 아닌가 보이시고요. 자, 이런 안전장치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세계 최초로 개인정보보호 아이에스아이씨 이칠칠공일 이공일구 인증을 획득을 했는데요. 이거는 본감사는 전 세계 이천육백 개 지사를 보유한 최고의 검사 검증 및 인증업체 에스지에스에서 이루어졌는데요. 이 세계 최초 개인정보 보호 가이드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걸 크립토 체컨다임이 세계 최초로 했다는 거죠.
자, 성장 속도를 보시면 백 명에서 삼백만 늘 때 일 년 걸렸습니다. 자, 오백만 돌파가 보시면 사 개월 전입니다. 그러면 작년 연말에 자, 점점점 빨라지죠. 근데 여기서 오백만, 지금 삼월달 현재 천만 명을 돌파를 했거든요. 사 개월 만에 두 배 성장한 수치. 이천이십 년 크립토닷컴 수입은 전년 대비 열 배로 증가할 겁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가상자산. 주식에서 실적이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올라가야죠. 근데 가상화폐 같은 경우는 활용도가 점점 늘어야지 가격이 올라가는데 지금 크립토닷컴 체인이 가장 빠르게 가상자산 웹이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크립토닷컴의 직원 수도 네 명이 출발해서 이백오십 명, 오백 명, 지금 무려 구백 명을 증가했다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주식에서 보면 공장이 잘 돌아가고 공장이 백 퍼센트 활용이 되고 또 늘어나고 매출 규모가 늘어나면 또 확장을 하고 직원 수가 늘어나서 그런 개념하고 똑같. 회사가 돈을 벌고 있으면 직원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향후 이천이십오 년까지 원래 크립토닷컴 사용자 일억 명 달성을 목표로 했는데 지금 성장 추이를 보면 이 년 뒤 이천이십삼 년에 사용자 수가 일억 명을 달성하고 그러면 매출이 어떻게 된다? 지금보다 또 열 배가 늘어난다. 자, 그리고 가상자산 시장의 현황을 보여주는 데이터 피드 플랫폼 업체 산티메트가 있거든요. 이 산티메트 고래 증가하는 코인들이 대부분 상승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보시면 연파이낸스, 엔진코인, 그리고 어디 뭐가 있습니까? 크립토닷컴 코인이 보이죠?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거. 지금 뭔가 계속 좋은 얘기가 점점 아구가 맞아 떨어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제가 어쨌든 이, 이 부분 때문에 회사를 결정하고 내용을 살폈는데 내용이 저는 계속 정말 좋더라고요. 자, 기존 총 발행량의 백억 개 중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를 소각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보십시오. 현재 유통액 이백사십 개, 앞으로 추가된 유통액 육십 개인데요. 자, 모든 공급과 수요에서 없으면, 자, 공급하고 수요가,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으면 어떻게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앞서 보시는 바처럼 지금 또 속도가 빠르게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사용 인원이. 근데 토큰량을 줄여버리는 겁니다. 공급량을 줄여버리고 사용자는 늘어난다? 당연히 가격이 상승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가격을 뒤에 차트를 보시면 아직 그렇게 크게 없습니다. 그리고 mainnet, 이 mainnet은 어떻게 보면 지금 미래 블록체인 핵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mainnet을 안 하는 업체, 하는 업체 차이가 분명히 생깁니다. 이 mainnet 출시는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토큰마다 계속 나올 겁니다. 누가 더 빨리 하고 더 발전을 시키느냐. 이 mainnet 출시와 함께 많은 사용자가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도록 staking 참여자의 연이율 이십 퍼센트 보상. 자, 이십 퍼센트. 왜 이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도 하죠. 제가 DeFi도 그렇고 이런 부분이, 자, 이자 지금 이자 소득을 늘리기 위해서 DeFi 시장이 활성화됐지 않습니까? crypto 보이전에 크립토닷컴 DeFi wallet을 통해 자신이 보유한 crypto를 staking 보상받을 수 있다. 자, 여기서 또 mainnet 하면 이십 퍼센트 이자를 받는 겁니다. 가격 안 올라도 이십 퍼센트 이자 주는 데가 지금 있습니까? 없죠. 자, 이번 crypto 토큰 소각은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큰 규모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립토닷컴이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분석한 전망한 자료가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은 비트코인, 정말 비트코인 하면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대형 기관들의 비트코인들을 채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그다음 스퀘어, 골드만삭스, 피델리티, 시티뱅크 등 이 회사들이 이 비트코인 관련 펀드라든지 책임자 이런 걸 점점 구하면서 비트코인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고, 탈중앙화 금융시장, 지금 전 세계 이자가 거의 제로 수준에 가깝습니다. 근데 이 금융 디파이 시장은 칠억 달러에 미만에서 백오십억 달러, 총 이십삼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탈금융화 디파이 시장에 뭐가 주가 이자 농사라고 했죠. 이자 농사. 그것도 단기간에 이자를 엄청 많이 받습니다. 자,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비트코인의 대중적 수용이 될 것이다. 지금 비트코인 많은 분들이 확장하고 있지만 주식이나 다른 금융상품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확장은 좀 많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보시면 삼십칠 개국 오이시디 국가 보유한 삼십이조 달러 연금기금 자산 중 오 퍼센트가 비트코인으로 유입된다면 시장은 지금보다 세 배 이상 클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크립토닷컴에서 올해 지금 보고 있는 시장은 확장 솔루션 코인과 역시 제가 언급드렸던 이 대체 불가 엔에프티, 대체 불가 토큰, 지금 잘 가고 가야 될 주식들이 흐름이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그죠? 디파이, 엔에프티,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한 뭐죠? mainnet, 이런 걸 하는 회사들이 계속 성장하고 가격이 올라가, 이런 거 안 하는 회사, 그 회사는 코인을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 웃자고 한 얘기는 아닌데요. 저는 뭐 그렇게까지 볼 수 있을까? 이 연기금 자산 중 오 퍼센트 비트코인 되고 세 배 이상 시장 완벽 하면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냐고 예측을 하고 있냐면 삼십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한다는 그런 지금 분석 자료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 그 점 좀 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차트를 봐야겠죠. 자, 이게 참 보면 안타까운 게요. 자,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깝어요. 제가 이제 이 자료 분석하고 할 때는 지금 요런 가격대를 제가 보고 있었었거든요. 이거 분석하면서 어, 자, 내용이 좋고 좋구나 좋구나. 근데 내용이 좋으니까 역시나 올라가요. 지금 내용 좋으니까 역시나 올라갑니다. 역시나 올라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식 다음 주 초반에 저는 좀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하고요. 상승 시 여기 얼마? 자, 삼백이십 원. 이 삼백이십 원 이 가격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요. 자, 내려오지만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 하면 저는 이 가격은 지켜줘야 된다고 해서 다음 주 초반에 움직인다 하면 이 가격은 무조건 좀 지켜줘야 된다. 이 가격 그 다음 무너진다면 혹시라도 이 가격이 무너지면 다음 주 흐름에서 좀 더 내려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 다음에 어떤 자리다. 이 가격대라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보면 이 가격이 이만큼 떨어질 때는 쓸어 담아야 돼요. 지금 그 가격대가 백사십 원대라는 거. 자, 삼백이십, 이백사십, 백구십, 백사십. 딱딱 핵심 포인트를 찍어드렸습니다. 그죠? 상승 시 돌파해야 되는 가격, 그 다음에 내려왔을 때 지지되는 가격, 요 가격대 잘 보시고요. 가상화폐 정말 변동성이 큽니다. 그죠? 그만큼 안전, 좀 리스크도 대비해서 꼭 매매를 하시고 항상 매도도 매수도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전략을 선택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 주식불여우의 재미난 주식 이야기, 저는 카톡 공간을 만들어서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최근에 많은 분들이 정말 저희 유튜브 채널도 사용하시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십 년 노하우에 대한 공개를 해드리고 제가 뭐 사라 마라 이렇게 유사한 개인 리딩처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냥 좋은 얘기를 해주고 뭐 궁금한 사항 물어보시면 제 의견을 피력해주고 있고요. 그 부분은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가상화폐 통틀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문기사 이런 걸 보면서 경제나 일반적인 상식을 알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매매 힘드신 분들 혼자 하시기 힘드시죠? 제 방에 와서 위로받으시고 또 차곡차곡 쌓아가서 본전하시고 꼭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내용 이것으로 마감할 건데 방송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 방송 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재미난 주식, 가상화폐, 해외 주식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